2024년 12월 18일 코아스켐온 차트 분석 하나만 하죠 뭐. 예, 그 줄기세포 관련 회사네요. 그 바이오 기업이죠. 예, 재무제표 안 좋고요. 안 좋습니다. 연결도 안 좋고 별도도 안 좋고 분기도 안 좋습니다. 재무제표, 예, 이익잉여금도 마이너스가 커지고 있습니다. 예, 근데 우리가 이게 주가가 이렇게 바닥일 때 매수하고 튀어오를 때 파는 건 좋죠. 근데 이게 바이오 기업이 또 그것과 상관없이 바닥일 때도 뭔가 악재가 발생하면 하한가 바로 갑니다. 이게 적자, 그러니까 흑자 기업이면 좀 그래도 좀 덜한데, 이 바이오 기업이 보통 적자가 많잖아요. 얘가 약간 도박성이 강해요. 이런 주식들이. 이렇게 트레이딩을 잘해서 먹으면 좋은데, 잘못 걸려갖고 하한가 가면은 완전 멘붕 옵니다. 멘붕. 그래서 요런 적자 바이오 기업은 비중을 크게 가져가면 안 돼요. 예. 비중을 크게 가져가지 말고 적게 가져가십니다. 순전히 차트 트레이딩 하시고 싶다 그러면 적은 금액으로 매수 타점에서 매수해서 먹는 걸로. 여기도 매수 타점일까? 매수 타점일까 하고 잡아도 아니면 버려야죠. 그죠? 예, 가장 깊은 웅덩이. 가장 깊은 웅덩이에서 올라온 다음에 한 파동 소화하고 쌍바닥 나온 자리에서 매수. 예, 또, 예, 조정 나오고 매수. 예, 코아스켐온, 예, 주주분들, 어떻게 대응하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적자 기업이어서, 예, 내년 3월에 거래 정지가 되거나 상폐 되는 건 아니겠죠? 그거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예, 하한가 내려가면 누가 사줄 사람이 없단 말이죠. 이런 악재에 누가 사준, 이런 악재 뉴스가 떴잖아요. 이게 루게릭병 환자를 대상으로 진행한 유로나타 일주의 임상 상삼에서 유효성을 입증하지 못했다. 다시 도전한다면, 다시 또 도전한다면, 바이오 기업 3년 연속 적자인데 괜찮을까? 아이고, 아무튼 힘내세요.